이천이십 년 전후를 기점으로 대부분의 손해보험사를 시작으로 생명보험사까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상품 판매가 시작되었고, 최근 들어 손해율 증가로 인해 보험금 분쟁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루다티비의 정지형 손해사정사입니다. 이번 시간도 역시 이주희 손해사정사님과 함께 죽상경화성 심장병 진단비 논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정사님.
안녕하십니까.
아, 사정사님은 항상 단정한 헤어스타일을 유지하시는데요. 혹시 비법이 있으실까요?
다이슨 헤어드라이기를 사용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다이슨 헤어드라이기요? <laughs> 아, 좋은 팁 감사합니다. 오늘 설명해 주시기로 한 죽상경화성 심장병, 제가 보험사에서 보상 관련 업무를 할 때에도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최근 보험사에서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특약 상품이 판매가 증가해서 이로 인해서 많은 보험금 분쟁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정사님이 더 잘 아시겠지만 이천 년대 모 보험사 두 곳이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상품을 판매했다가 엄청난 손해율을 기록하고 판매를 중단했는데요.
어, 제가 근무할 때 사실 왜, 왜 이렇게 분쟁이 많은 상품을 판매할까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이주희 사정사님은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셨나요?
보험회사에 근무하는 보상팀 입장이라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영업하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고객 확보를 위해 꼭 팔았으면 하는 상품이었고, 보험가입자 역시 심근경색 진단비 상품에 비해 보장 범위가 넓기 때문에 가입하면 좋은 상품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최근 죽상경화성 심장병 어, 분쟁 사례에 대해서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죽상경화성 심장병 진단비 분쟁은 진단 적정성에 대한 논란이 거의 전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진단을 위해서는 혈관 씨티나 관상동맥 조영술을 진행하는데, 검사 시행 후 결과값을 해석함에 있어 주치의의 해석과 보험사의 입장이 엇갈리면서 보험금 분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보험금 분쟁이 발생했다면 보험사는 어떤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부하는 걸까요?
대다수의 보험사는 죽상경화성 심장병을 진단함에 있어 관상동맥 조영술이 꼭 필요하며 오십 퍼센트 이상의 협착 소견이 보여야만 죽상경화성 심장병으로 진단 가능한 것으로 심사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럼 관상동맥 조영술상 오십 퍼센트 이상 협착이 보이는 경우에만 보험금 지급 대상인 건가요?
말씀하신 기준은 적절치 않습니다. 죽상경화증이라는 진단의 의미 자체가 수도관에 찌꺼기가 낀 것 같은 혈관 상태를 의미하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의 협착만이 죽상경화증의 진단 기준이라는 건 적절한 심사 기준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영상검사를 통해 혈관이 좁아지고 죽상판이 형성되는 것이 확인된다면 진단 가능할 수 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럼 진단비를 받기 위해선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보험금 청구 단계에서 죽상경화성 심장병에 부합한다는 주치 소견과 의학자료, 법원 판례 확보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자료는 보험 가입자가 쉽게 준비할 수 있는 자료는 아닌 것 같은데요.
보험금과 관련된 보상 업무의 경험이 없다면 준비하기 어려운 자료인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는 자료의 준비가 가능할 수도 있긴 합니다. 만약에 보험사와의 분쟁에서 이길 자신이 없다면은 보험금 청구 단계에서 손해사정 상담을 받아보고 대응 방법을 결정하는 것도 좋은 대안일 것 같습니다.
오늘 정리해 주신 죽상경화성 심장병 보험금 관련 분쟁 내용 잘 들었습니다. 이주희 사정사님이 오늘 설명하셨던 보험금 분쟁 언제 끝이 날까요?
근 이십 년 가까이 계속되고 있고 여전히 정답이 없어 저는 상품 판매가 중단되지 않는 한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저랑 같은 생각이시네요. 혹시라도 이 방송을 청취하시고 죽상경화성 심장병 보험금 청구에 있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이루다티비를 통해 언제든 상담 신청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